지도자들이 나오셔서 세 분이 기도를 하겠습니다. 신앙의 자유와 대한민국 수호를 위하여 이현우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하시고, 한국교회 시대적 사명을 위하여 거제교회 장로님이신 한규련 장로님 나와서 기도하시고, 차별금지법 공수법 제정 반대를 위하여 박경망 목사님께서 나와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먼저 부산 월드미션 선교회 대표 되시는 이현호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대한민국 수호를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 올리겠습니다. 할렐루야 박수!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각 나라와 개인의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부산의 성도님들과 애국 시민이 한자리에 모여 하나님께 우리나라를 지켜주실 것을 바라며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환난을 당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사 전광훈 목사님을 일으키시고 문재인 하야운동을 펼친 지 130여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8월 15일, 10월 3일, 10월 9일 수백만의 군중이 모여 불이 있게 하시고 백성의 소리를 들으신 여호와께 오늘 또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이 어려움을 당할 때마다 기도하는 백성들의 회개의 기도를 받으신 여호와여, 지나온 역사가 증명하듯 우리 교회와 목회자들이 죄악이 하늘에까지 들린 결과 이 나라가 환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전국의 목사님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옵소서. 기도하여 행동할 책임을 깨닫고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 잠언에 악인에게 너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마음을 받으려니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하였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울부짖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오니 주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눈을 감고 귀를 막고 있는 문재인과 주사파 정권을 깨닫게 하시든지 듣지 않으면 밤을 지켜 주시옵소서. 4.19 혁명과 10월 부흥행정의 시발점이 됐던 도시 부산에서 오늘 우리는 부르짖고 있습니다. 고정간첩 신영복을 제일 존경한다는 문재인, 나는 사회주의자라고 말하는 조국을 아버지 법무부장으로 임명한 이 문재인, 그는 이 나라의 대통령 자격이 없는 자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끌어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대한민국이 25,000명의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교회를 보호하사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 또 이렇게 기도하오니 부산의 시민들이 이렇게 기도할 때에 전국 방방곡곡 많은 도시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정권이 무너지게 하시고 주사파 정권이 무너지시고 조국이 감옥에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이 우중에도 연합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이 자리에 함께 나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신 우리 부산 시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려오니 주여 영광 거두어 주옵소서. 주님, 이 나라 정세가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사탄의 인도로 끌림받고 있습니다. 주여, 지금 우리 대통령이라고 세운 문재인 정부가 신흥보기를 우리의 모범된 사상이라고 국민의 사상, 정부의 사상같이 이렇게 미워하고 있습니다. 우리 온 국민들을 붉은 무리로 이끌고 가고 있습니다. 주여, 지금 전라도에는 인민군 학교를 개설하여 양육하고 있다 합니다. 6년 동안 180여 명의 학생들을 수용하여 기숙사로 침식을 제공하면서 주님의 공산주의의 사상을 공부시키고 있다 합니다. 주여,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 공산당을 좋아하지 않지 않습니까? 주여, 이 땅에 공산주의가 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교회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사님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윗이 범죄하실 때 주님, 그 선지자들은 다윗을 책망하고 다윗이 깨달음으로 다시 회개하고 돌아온 것 같이 우리나라에도 귀한 선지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젊은 청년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정권을 다시 돌이킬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거룩한.